네, 주자 1, 3루, 투아웃. 네, 13 대 12. 스트라이크. 네, 스트라이크. 그 사이 1루주자 2루까지 그냥 들어갔습니다. 네, 투아웃 2, 3루. 자, 타자만 잡으면 됩니다. 자, 원아웃 가까운 것부터. 자, 원 스트라이크. 스트라이크.
비슷한 거 방망이 나와야 됩니다.
자, 투나싱.
비슷한 거 방망이 나와야 됩니다.
자, 투아웃, 투나싱. 아, 투 스트라이크 원볼. 아우! 경기 끝! 경기 종료! 네, 중대초 13 대 12로 네, 승리를 거뒀습니다. 네, 모두 고생 많으셨습니다. 네, 중계 마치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.